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부원장 박성황입니다. 지금까지 세 번의 유튜브에서 베트남에서 우리가 어떻게 미래 먹거리를 가져오느냐, 그리고 어떻게 외교 정치에서 베트남과의 유대관계를 강화해 나갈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정치와 경제와 관계없이 문화, 교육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베트남인들의 마음을 어떻게 잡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최근에 두 가지 호재가 있습니다. 하나는 박항서 감독이라는 특출한 인물의 역할, 또 하나는 한류라는 우리 한국만의 특유한 컨셉, 이걸로 베트남을 지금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접근 방법이 앞으로 계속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베트남의 마음을 잡는 데는 이런 방법이 좋다는 걸 우리가 여기서 학습 효과를 충분히 가지고 앞으로 여러 가지 상황에 대처해야 될 것 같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ODA 원조에서는 베트남에서 우리가 주도권을 하고 있는데 가장 우리의 라이벌이 되는 게 일본이죠. 그래서 일본이 ODA 최대 지원국입니다. 평균적으로 한국의 4배 이상의 ODA 지원을 했으니까 일본은 2차 대전 이후에 베트남과 엄청나게 끈끈한 관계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은 1975년 베트남 전쟁에서 여러 가지 역사가 있어서 상당히 소원한 기간이 있었습니다. 그 소원한 기간을 우리가 극복하면서 최근에 아주 베트남과 깊은 교류를 지금 하고 있죠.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대표적인 성공 사례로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은 베트남의 국가대표 축구 감독 박항서 감독이죠. 스포츠계의 한류 전도사라는 대명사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박항서 감독의 베트남에서 활동을 하는 걸 보고 민간 외교가 쉽게 말하면 전통 외교보다 얼마나 큰 파급력이 있는가, 이걸 우리는 실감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기억을 하시겠지만 박항서 감독이 동아시아컵 같은 걸 우승을 해서 베트남에서 공항에 도착했을 때 베트남 국민들이 엄청나게 성원을 하는 그런 모습은 우리가 사실 불과 5년 전에, 6년 전에는 거의 생각을 하지 못했던 부분이죠. 이 박항서 감독 그 한 사람으로서 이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베트남에서 많이 바뀌어졌다. 이걸 우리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박항서 감독 업적 있죠. 아시안게임 최초 4강 진출, 동남아시안게임 최초 우승, 또 최근에 일본과 카타르 월드컵 최종 예선전에서 일본과 무승부를 했던 거죠. 그래서 일본이 결국 사우디한테 1위 자리를 뺏긴 거죠. 베트남과 무승부로 인해서. 이래서 박항서 감독의 어떤 그 열정을 엄청나게 베트남 국민들은 사고 있습니다. 그런데 박항서 감독이 감독을 하면서 베트남 젊은 선수들과 스킨십을 하면서 그 베트남 국가대표 선수들을 하나로 뭉치게 해서 그 사람들로부터 베트남 애국심을 창출해내서 그 하는 그 과정이 베트남 국민들한테 충분히 감동을 줬다는 얘기입니다. 또 하나는 한류의 영향입니다. 베트남인의 마음을 사로잡는데 이 한류의 영향이 엄청나게 큰 파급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1990년대는 드라마로 시작했지만 지금은 화장품, 식품, 소매 유통점 이런 걸로 콘텐츠가 확대돼서 전방위에 걸쳐서 한류 영향이 크다. 그런데 우리는 이 한류 영향에 있어서 근원은 뭐냐면 1995년에 베트남 국영방송에 내 사랑 유미, 그다음에 의가 형제, 가을동화 이런 걸로 히트를 쳐서 그렇게 됐지만 드라마, 영화, 케이팝 이렇게 됐지만 우리가 그 루트를 우리가 조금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한류가 동남아시아로 가고 일본으로 가고 또 구라파로 가는 그런 루트로서 베트남에도 갔지만 베트남과는 조금 특이한 수영 루트가 있습니다. 왜? 한국 관광객들이 베트남과의 우리가 경제 교류가 강화됨에 따라서 한국 관광객들이 베트남에 많이 갔습니다. 그래서 한국 관광객들이 영향을 미쳤다는 거죠. 직접적으로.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베트남인들이 한국에 많이 유학을 해왔습니다. 베트남 유학생들이 한국에서 공부를 하면서 이 한류를 체득해서 다시 베트남에 가서 그걸 한류를 보급시킨. 그래서 베트남은 조금 더 다른 나라와 다른 수영 루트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이 한류 수영의 특수성에서는 우리가 다른 여느 국가와는 베트남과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베트남과는 역사, 문화, 전통, 가치관이 한국과 매우 유사하다는 거죠. 베트남과 한국인 간의 공통점을 저는 크게 네 개를 들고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은 우리가 유교 문화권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중국의 근방에서 있으면서 영향을 많이 받았다. 그리고 그러니까 동양인이라는 거죠. 동양으로서 중국의 변방에서 과거 한국은 안동도읍으로서 중국의 지배를 받았고 베트남은 안남도읍으로서 지배를 받았죠. 그런 동양 문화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남북전쟁을 같이 했습니다. 베트남은 북베트남이 남베트남 사회주의가 자유민주주의를 무력으로 통일한 사례지만 한국은 아직까지 분단국가죠. 물론 한국전쟁도 남북전쟁입니다만 그래서 이 남북전쟁을 같이 했다. 이런 공통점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식민지 역사가 같습니다. 베트남은 중국, 프랑스, 일본의 식민지를 했고 한국은 일본의 식민지를 했다. 이런 여러 가지 면에서 역사, 문화, 전통, 가치관이 매우 유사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한류 수용에 베트남은 특수성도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점을 감안을 해야 된다. 지금 베트남 마음을 사로잡는 거에는 이번 팬데믹 영향이 또 큽니다. 그런데 일본에서는 이 팬데믹 기간 중에 무상으로 코로나 백신을 했죠. 베트남에. 대만과 베트남에만 일본이 무상으로 코로나 백신을 대폭 제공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750만 분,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이런 일본의 베트남인 마음 잡기, 이거는 우리도 상당 부분 참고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습니다. 작년 1월에 팬데믹 기간 전에 일본의 입국자 경향을 제가 간단히 통계를 보면은 베트남이 1위입니다. 그리고 작년 한 해에 베트남 인구의 49만 명이 일본에 입국을 해서 전체 입국자 수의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으로서. 그리고 지금 현재 일본에 체류하고 있는 베트남인이 43만 명입니다. 중국 다음에 베트남이죠. 원래 중국 다음에 한국이었죠. 재일교포들. 그런데 재일교포들은 귀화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이제 그 자리를 바로 베트남이 차지한 겁니다. 이렇게 베트남인의 마음을 사로잡는 일본 정부의 조치가 계속 강화되고 있다는 것도 우리가 유심히 지켜봐야 됩니다. 팬데믹 이후에 한국에 대한 인식도 좋아졌죠. 우리가 방역 모범 국가로서 K 콘텐츠가 확산이 되면서 베트남에서도 이런 많은 좋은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서울시가 베트남 관광객을 유치하는 데 주력을 하고 있죠. 오세훈 시장 주도로서 호치민에서 서울 관광 설명회도 개최하고 박항서 감독을 홍보대사로 하고 또 팬데믹 기간에 일본뿐만 아니고 우리도 베트남부터 많은 지원도 받고 우리도 지원을 해줬습니다. 삼성, LG 뭐 이런 핵심 기술자들이 베트남 정부에서 예외적으로 입국을 허용받았고 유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전라북도에는 마스크 만장도 베트남에서 보내오는 이런 사례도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앞으로 베트남과의 관계를 강화하는데 우리가 문제점이 뭔가? 가장 중요한 게 정보 부족이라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이게 코트라 통계인데 이 정보 부족은 우리 IT 산업에 발달된 IT 산업으로서 우리가 어느 나라보다도 유리하게 네트워크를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베트남에 지금 많은 주재원들이 있죠. 베트남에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관광객들. 이런 사람들을 활용해서 네트워크를 활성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결국 고급 인력 채용 그리고 행정 불투명 이런 내용들도 다 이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우리의 IT를 활용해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느 나라보다 지금 좋은 위치에 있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네 번에 걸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